로봇은 정보를 넣어가지고 이게 그 일을 하는, 정보를 넣어서 일을 하고, 인간이 하고자 하는 일에, 시간과 이런 싸움이 되는 것들은 로봇가 해야 되는. 지금도 로봇가 하잖아요. 자동차를 만드는 데에, 70% 이상이 지금 70% 정도는 로봇가 하잖아요. 뭔가를 이게 우리가 생산을, 로봇가 없으면 우리 손으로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우리 세탁기가 로봇이잖아요. 밥통이 로봇이에요. 밥하는 로봇. 세탁하는 로봇. 뭐 이게 다 되잖아. 그렇게 냄새 없애라 로봇. 이런 거. 뭐 이게 다 나오잖아요, 지금. 이제 로봇은 우리가 쓰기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쓰기 위해서 만드는 거고, 로봇가 개발이 잘 되면은 우리 생활의 질량이 향상이 돼야 되는 거죠. 일은 자들이 좀 하게 하고, 이 일 중에서 우리가 지금 이 로봇가 이제 앞으로 할 일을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요거를 만들어 가지고 팔아갖고 돈을 벌어가 먹고 살고 세상에 우리가 필요한 걸 쓰는 그런 삶이었었어요. 요걸 만들어가. 그죠? 그렇게 했는데 앞으로 2013년도부터 우리가 준비하고 해서 지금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왜 여러분들이 사는 게 지금 힘드냐 하면 아직 요렇게 사니까 그런 거예요. 아직 요렇게 요걸 만들어가 팔아가 그래갖고 좀 수입을 받아가 이거를 먹고 사는데 힘쓰니까 이래서 힘이 드는 거예요. 이 시대가 바뀌어야 된다. 이거는 선천시대까지고 우리가 성장할 때까지 에너지는 이렇게 해갖고 들어오는 에너지로 살 수 있는데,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거는 바탕의 기본으로 놔두고 여기 거를 찾아서 해야 되는 거지. 요 위에 거, 이거는 사람이 해야 되는 일. 이거를 우리가 하던 거는 로봇한테 줘야 되는 일. 요렇게. 인간이 하는 일은 로봇가 못 하는 거예요. 인간이 해놓고 나면 이 자료를 전부 다 정리해서 로봇한테 엮고 나면 로봇가 하는 거죠. 이런 거지. 그래서 인간은 창조하는 자고, 인간은 창조하는 자예요. 창조하는 자고, 로봇은 창조해 놓은 걸 거기다 이어가지고 자기가 일하는 게 로봇이고, 이제 앞으로 미래는 여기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70% 성장을 했다라는 거는 다 이제 진화를 했으니까 이제 진짜로 창조자로 돌아가는. 이게 이걸 쉽게 우리가 조금 재밌게 이렇게 풀어가면, 오늘 태어났는데 자 이름을 짓는 게 창조예요. 우리 애가 태어났어.
자 이름을 내가 지으면 내가 창조를 하는 거래요. 로봇을 하나 생산을 했는데 글마 이름을 딱 지었어. 그럼 창조예요. 로봇가 지 이름을 못 만들거든요. 인간이 만들어줘요. 인간이. 그래서 인간이 운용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 요런 것들이 우리는 인간은 앞으로 미래의 창조와 앞으로 이때까지는 연습한 거고, 연습해갖고 성장을 하고 진화를 했다면 진짜 창조를 일으켜내야 되는 창조자로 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의 밑에 있다가 우리가 신이 되는 시대. 응? 신 밑에 있다가 이제 어떤 때는 돌배도 신이 됐다가 저 태양도 신이 됐었어요. 달도 신이고 별도 신이었었다니까. 그래갖고 달을 쳐다보고 막 달 커다랗게 보이니까 이때는 <laughs> 예, 달한테 기운 받는다고 이래. 어? 그래 한숨통 이게 삼에. 이러면 뭐 에너지 받는다. 그럴 때도 있었다니까. 지금은 그렇게가 에너지, 우리가 그런 에너지를 받았었을 때가 아니란 말이죠. 어? 그러게 이제 다 커버렸어요, 이게. 컸으니까 다 커서 하는 일을 찾아서 하면 돼요. 응? 그죠? 그런 일이 이제부터는 교육시대다. 이렇게. 교육시대. 그렇게 또 하나가 또 의문이 남죠. 교육시대. 이때까지 우리가 교육 받았지 않느냐. 그럼 교육 아니에요? 정보 넘기 받은 거지. 이때까지 우리가 교육을 받았다라는 것은 선천시대의 선조님들과 인류가 살아나온 걸 전부 다 정리해갖고 우리한테 지금 주입시킨 거예요. 이게 우리 자체가 로봇이란 말이죠, 지금. 응? 우리 자체가 로봇이에요. 책 몇 권 봤냐, 누구한테 이야기 얼마 들었냐, 무엇을 봤냐, 이걸 갖다 지금 잡아여는 거예요. 그러게 지금 저거 기계 로봇 있잖아요. 저거는 인간이 만들어서 이 우리 데이터를 이어가지고 하는 거지만 우리는 스스로 입력하는 로봇이란 말이죠. 지금 이게 이 육신 자체가 그래. 그 입력을 한 걸 가지고 우리는 이 능력을 쓰는 거거든요, 지금. 아, 이거 좀, 어? 그러게 우리 이제 앞으로 미래는 교육시대라고 이야기하니까 교육은 어떻게 하냐면 교육 사업을 해요, 이제. 교육 사업. 이제 앞으로 이때까지는 기업을 운용하는 시대였었더라고 하면 기업은 키우고 팽창하는 거예요.
기업은 운용하는 것이고 팽창하는 것이고, 기업은 운용을 하는데 어떻게 운용하냐? 이 사람들을 경영하는 기업이란 말이죠. 기업하면은 경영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사람을 경영하고 내한테 오는 거를 경영하는 환경을 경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경영을 잘하니까 더 주죠. 또 경영을 잘하니까 더 줘. 이렇게 해서 팽창 시대를 일으키는 거죠. 사람을 많이 인연을 주고, 거기서 이 인연들과 뭐를 할 수 있는 경제도 주고, 이렇게 준 것이 경영시대를 우리는 왔던 거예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되냐? 경영시대가 끝났어요. 2012년까지가 경영시대 끝. 그럼 2013년도부터는 어떤 시대냐? 교육시대. 경영을 해서 사람을 많이 기본 세팅을 했다면 여기다 무엇을 가리킬 거냐? 여기서 앞으로의 미래가 달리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가리킬 교육을 찾지를 못했어, 아직까지. 네 알아서 책 보라 하고 아직까지 네가 크라 그러는 거야. 회사를 운용을 하면서 경영자들이 내가 가리킬 게 없다니까. 응? 가리킬 게 없어. 기술을 어디 주워와가지고 너희들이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게 가고, 뭔가를 하나 자료가 있으면 이쪽에 가지고 오라 해갖고 이렇게 같이 나누라 하지. 경영자가 가르칠 게 없어요. 경영자가 가르치는 게 교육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교육은 사람을 우수하게 만드는 겁니다. 사람을 우수하게. 어? 우수한 사람이 우수한 일을 하거든요. 이제 사람은 다 모아놨는데 교육을 못 시켰어. 이제 교육하니까 지금 뭐 교육부도 있고 우리가 뭐 이거는 일반적인 밑에 70% 성장 교육이고요. 성장했을 때 너희들이 앞으로 미래에 이 사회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며 앞으로 이 자연을 어떻게 지구촌을 이끌어 나갈 것인가, 네 앞에 사람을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 이 교육을 못 받았다니까. 이 교육이 없어. 어떻게 그걸 인성교육을 포함해서 지도자 교육이라고 하는 거예요.